만 39세 이하라면 청년 창업자금 1억을 신청할 수 있다. 그런데 중점 분야가 중요한 이유 알고 있어? 단순히 자금 신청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. 왜 중점 분야가 중요한지 승인 확률을 높이는 방법까지 알려줄게. 첫째, 청년 창업자금은 단순히 창업을 위한 대출이 아니다. 정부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사업을 육성하기 위해 지원하는 자금이지. 이 산업에 해당된다면 대출 한도가 더 높거나 심사에서 우대받을 수 있다. 둘째, 신청자가 많으면 정부가 지원 우선순위를 중점 분야에 맞춰 배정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라도 중점 분야 창업자는 더 많은 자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. 중점 분야에 해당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, 만약 애매하다면 사업계획서에서 정부의 육성 방향과 연결되도록 설명을 붙이는 게 중요해. 셋째, 모든 창업자가 중점 분야에 해당되는 건 아니겠지. 그렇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어. 정부는 혁신성과 기술력, 차별화된 아이템을 갖춘 기업도 지원해. 즉, 내 사업이 기존 사업에서 차별화된 요소가 있다면 승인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. 특히 특허, 인증, 연구개발 투자 내용이 있다면 심사에서 가점이 가능하다. 요약하자면 중점 분야에 해당하면 승인 확률이 올라가고 대출 한도도 유리해질 수 있다는 거. 내 사업이 중점 분야가 아니더라도 차별화된 요소를 강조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. 만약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겠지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. 바로 답변해줄게.